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제가 잠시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하나님 호흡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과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죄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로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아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10가지 재앙 중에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재앙, 돌림병과 악성 종기에 대해서 담고 있습니다. 재앙의 원인은 계속해서 명확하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왕의 하나님 앞에서 그 자신의 마음을 완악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재앙이었던 개구리 재앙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겠다고 말하기까지 했음에도 그는 마음을 바꾸고 다시 자신의 마음을 완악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이러한 바로왕의 지속적인 불순종은 계속해서 재앙으로 이어졌고 이 재앙의 강도 역시 더욱 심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바로는 거절했고 또 다섯 번째 재앙으로 가축에게 심한 돌림병이 돌게 됩니다. 특별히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 중에는 소의 형상을 한 우상들이 많았던 것인데 하나님께서 소를 비롯한 가축들을 심한 돌림병으로 치셨던 것은 이들이 숭배했던 우상들을 직접적으로 멸하시고 누가 그들에게 진정한 풍요로움을 허락하시는 분이신지를 동시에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재앙은 고통받는 것에서 끝났다면 이번 재앙은 당시 농경사회에서 너무나 중요한 재산이었던 소와 가축들을 직접적으로 죽이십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돌림병 재앙으로 애굽의 가축들은 죽이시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들은 하나도 죽이지 않으십니다. 구별하심입니다. 앞서서 파리떼를 보냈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했던 고센 땅에는 파리떼가 없게 하심으로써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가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의 전능하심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애굽 사람들의 가축만 죽임으로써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에게 또한 이스라엘 백성과 열방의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직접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러울지라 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 같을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신다는 이 말씀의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대적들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구별하시는 은혜가 주를 따르는 자들에게 있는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입니까? 나는 목자이신 주님만 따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이 있을 때 원수로부터 대적으로부터 주님의 보호하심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시편 119편 6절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님의 모든 계명들을 낱낱이 마음에 새기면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 주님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새겨지고 우리가 따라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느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고 내 본능과 욕구대로 먼저 살아가기 때문에 불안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우리 마음에 새기게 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7절 말씀을 보면 바로왕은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의 가축들은 하나도 죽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바로는 자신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이어서 주님의 여섯 번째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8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져다가 하늘을 향해 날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서 사람과 짐승에 붙어서 악성 종기를 일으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하나님께서 악성 종기를 일으키시는데 땅에 티끌을 쪄서 그 전에 하셨던 재앙과 다르게 화덕의 재를 두 움큼 가져다가 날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화덕은 어떤 장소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왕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벽돌을 구원해야 했던 노예로 살아갈 때 고통의 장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출애굽기 5장에 모세가 처음으로 바로에게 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광야에 가서 절기를 지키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했을 때 바로 왕이 그 신이 도대체 누구냐고 말하면서 화가 나고 이들이 인원이 많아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말하면서 집들 주지 않으면서 오히려 똑같이 벽돌을 구해내라고 해서 더욱더 고통이 가중되었던 장소가 바로 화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 사람과 짐승에 붙어서 이 고통받게 할 악성 종기를 일으키시는데 이 화덕의 재를 바로 날리게 하심으로 이 재앙을 일으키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던 화덕의 재를 들어서 이제는 애굽의 모든 사람과 짐승의 악성 종기를 일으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신음을, 고통을 다 듣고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교만과 애굽 사람들의 학대를 또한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6장과 6장의 5절과 7절을 보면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이 이 재앙들을 일으키시며 출애굽의 과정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 아시고 보시고 들으시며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살았고 고통받았지만 주님의 손 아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음소리를 주님이 들으시고 주님의 약속, 당신의 약속을 기억하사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길을 살아갈 때 내 고통에 몰두되어서, 내 상황에 몰두되어서 피해자 자리를 차지하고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고 하나님께 소리 지르곤 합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불평과 원망으로 번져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단단해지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2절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의 아래서 행해진 일을 표현한 것이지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조종해서 완악하게 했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면서도 바로가 자기의 힘과 권력을 의지해서 하나님이라는 신을 인정하지 않음으로 불순종하고 변심했고 자기 백성들의 고통을 눈으로 보고 들으면서도 무시했던 그 바로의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이 낮춰지지 않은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조금이라도 서운한 마음이나 상처받고 원망과 실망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솔직하고 정직하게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탄원하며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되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한 아쉽고 서운한 마음이 오히려 교만한 마음이 되지 않도록 오히려 더욱 간절하게 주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간구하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해 주시도록 우리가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구원하십니다. 나는 주님의 양이요 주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특별히 주님을 향해 굳어져가는 마음, 단단해져가는 마음, 교만해져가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 정직하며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은 다 들으시고 보시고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과 그들의 신음소리와 하나님 벽돌을 구해야 했던 그 상황을 다 아셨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구하러 오셨고 그들을 건져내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과 하나님 모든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단단해져 가지 않도록, 하나님 두려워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계획과 크신 은혜들과 그 뜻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부드러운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연한 순 같은 아버지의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다 아시고 들으시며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살아가며 고통받을 때 그들에게 어떠한 소망과 하나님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기억함으로 건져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 어려운 마음, 실망한 마음, 하나님 갈급한 마음이 있다면 아버지 그 마음을 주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시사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날로 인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